전국의 초1 학부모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여러분 마음 깊은 곳에서 나 너무 불안해, 제발 누가 좀 도와주세요 하는 절규가 들린다는 뜻입니다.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이렇게 하는 것은 정상 중에 정상, 국가공인 초1 부모 증상입니다. 평소에 차분하던 분도 입학 전엔 갑자기 준비물에 집착하고, 평소에 쿨하던 분도 단톡방에서 저기 혹시 준비물 다들 어디서 사셨어요? 이런 말 조심스럽게 꺼내고, 평소 무심하던 아빠도 갑자기 가방 브랜드 비교 이런 것들 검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만 그런 거 아니고요. 진짜 전국적으로 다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한번 심호흡 크게 하고 초1 학부모로서 준비할 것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관문으로 들어갑니다. 부모님들은 긴장하지만 막상 가보면 굉장히 허무할 수 있는 바로 그 행사. 신, 입, 생, 예, 비, 소, 집, 일. 신입생 예비소집일. 이날만 되면 갑자기 아이도 부모도 패션쇼 찍으러 온 것 같은 텐션으로 등장합니다. 근데 제가 <laughs> 진짜 중요한 말 하나 해드릴게요. 예비소집일은요, 거의 존재 확인식입니다. 이 아이가 진짜 우리 학교 입학하는 아이가 맞는가? 그거 확인하는 날입니다. 학교마다 다르긴 한데 예비소집일은 학교별 스타일별로 정말로 다양합니다. 어떤 학교는 프로그램도 있고 사진도 찍고 안내도 길게 하고, 어떤 학교는 교장 교감 선생님 인사도 하고, 그런데 어떤 학교는요, 안녕하세요. 네, 확인됐습니다. 다음 분. 이렇게 30초 컷. 길게 가도 1분입니다. 너무 빨리 끝나서 부모님들이 저기요, 지금 다 끝난 건가요? 네, 정말 다 끝났어요. 이러는 경우가 진짜 많습니다. 가실 때 준비물은 단 하나. 취학 통지서. 끝. 이게 예비 소집일의 모든 것입니다. 돌봄 서류도 필요하긴 한데요. 있으면 가져가세요. 근데 만약에 없다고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선생님, 저 이거 내일 드릴게요 하면 진짜로 네, 괜찮아요 하고 끝입니다.
복장은 편한 옷. 예비 소집일은 포토존이 아닙니다. 아이도 그냥 편한 옷, 부모도 그냥 편한 옷. 물론 옆집 아이들과 새로 오는 아이들과 비교될까 봐 걱정하신다면 그건 자유입니다. 학교와 소통은 하이클래스, 클래스팅, 이알림이 3대장 앱으로 시작됩니다. 예비 소집일이 끝나고 나면 여러분 휴대폰에는 앱 3개가 깔립니다. 하이클래스, 클래스팅, 이알림이. 처음엔 아니 이 왜 앱이 3개나 있어? 심지어 이름도 비슷하게 생겼어. 이러실 거예요. 이 앱들이 바로 학교 소통의 3대장입니다. 알림만 켜두면 아침에 급식 바뀌어도 준비물 생겨도 행사가 있어도 앱이 다 알려줍니다. 알림을 꺼두면 큰일 나요. 아침 7시 20분 아이가 와서 엄마 오늘 빨대 3개 가져가야 돼. 엄마 나 이거 필요한데. 엄마 나 오늘 일찍 끝나. 여러분은 공황 상태로 몰아넣습니다. 자, 생활습관 준비하는 정말 중요한 것인데요. 아침 루틴부터 내가 할 수 있어요 모드로 만들어야 됩니다. 1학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학교 적응, 정서 안정, 공부보다 이게 먼저예요. 아침 루틴을 만들고 아침 먹기, 양치, 세수, 옷, 가방 매기. 학교에서는 엄마 가방 매줘 이런 기능이 없습니다. 다 아이 스스로 해야 돼요. 그리고 또 중요한, 학교에서 필요한 걸 말 못하면 배고파도 말 못하고 화장실 가고 싶어도 말 못하고, 그래서 꼭 아이가 선생님 저 이거 하고 싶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것들을 훈련시켜야 됩니다. 수업 시간에 10분 앉아 있을 수 있으면 이미 1학년 적응력 상위, 선생님이 가장 예뻐하는 아이가 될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초등학교 1학년의 생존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파트, 바로 화장실입니다. 실제 학교에서 들리는 말. 선생님, 묻었어요. 선생님, 휴지가 안 끊겨요. 선생님, 시원하지 않아요. 이러기에 이런 말들이 동시에 3명에게 나온다면 선생님은 분신술을 써야 돼요.
집에서 꼭 연습해야 될 것들 안내하겠습니다. 휴지 4칸 규칙. 닫고 확인하기, 또 닫고 확인하기. 변기 중앙에 앉아 볼일 보기. 팬티까지 체크하기. 급하다고 반만 내리는 행동 금지. 그 다음에 학교 화장실은 집의 화장실보다 좁습니다. 화장실에서 또 흔한 장면이 있는데요. 잠갔다고 생각했는데 안 잠겼어요. 그래서 친구와 눈이 마주치죠. 잠갔는데 이제는 안 열려요, 또. 선생님, 저 갇혔어요. 밀어야 열리는 문을 당기기만 하면서 문한테 화내고 발로 차고. 문 잠그기 열기 훈련, 당황하지 않기 필수입니다. 또 바지 올리고 내리기. 초등학교 1학년은요, 바지를 반만 내리고 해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묻어요. 그리고 가끔 팬티가 말려 올라가는데 아이들은 그걸 모른 채 교실로 옵니다. 그러면서 긁고 선생님은 당연히 알아보겠죠. 그럼 아주 복잡해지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무릎 아래까지 내리기, 올릴 때 팬티 펴기, 옷 점검 습관, 이런 부분들을 연습해야 됩니다. 정말 필요한 것 중에 하나는 지퍼입니다. 지퍼. 선생님, 지퍼가 안 잠겨요. 선생님, 단추가 어떻게... 자, 입학 후 3주 동안은 하루에 30번 듣는 말이 됩니다. 선생님은 정말 힘드시겠죠. 그래서 첫 번째 한두 달은 밴딩 바지 필수입니다. 학급에서의 평화는 밴딩에서 시작됩니다. 자, 학교 오는 등하굣길 안전. 첫 달의 혼돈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등교 시간 일단 먼저 제 시간으로 연습해야 됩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는 연습하셔야 되고요. 밤 일찍 자는 거, 밤 일찍 자야 키도 많이 큰다고 합니다. 자, 교문 앞에서 보내기. 혹시나 안타까운 마음에 교실까지 데려다 주면 분리불안이 2배가 됩니다. 꼭 지켜주세요. 자, 요일별 하교 시간이 진짜 다릅니다. 내 아이 기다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거나 부모는 집에서 기다리고 있고 아이만 학교에서 기다릴 수 있어요. 그래서 누가 와도 좋지만 반드시 아이와 약속하시고 또 변동사항 있으면 학급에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학교와 가정이 어떻게 소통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학교 소통은 앱 알림입니다. 알림 오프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엄마 오늘 고무장갑, 엄마 나 1,000원, 오늘 색종이, 비상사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앱 알림은 늘 켜놓으시기 바랍니다. 1학년 공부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필 바르게 잡기, 소리 내어 읽기, 12화 수 조작하기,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집에서 혹여라도 억지 받아쓰기, 문제집 선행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아이의 흥미를 반토막을 냅니다. 그렇다면 그 아이는 수업 태도가 엉망진창이 되죠. 그러면 학교에서 그것이 습관화되는 그런 아이가 될 수 있습니다. 적응 기간에는 수업이 빨리 끝납니다. 부모님 일정이 흔들릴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정상입니다. 자, 돌봄 교실이 있습니다. 아이들은 돌봄 너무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간식도 있고 놀이도 있고 새로운 친구들도 있고, 아이들 키우는데 요즘은 천국 공식이라고도 하더라고요. 하지만 수용 인원이 한계가 있어서 기간을 놓치거나 그렇게 될 경우에 탈락할 수도 있습니다. 친구 관계, 학교 폭력 이런 것들 굉장히 걱정이실 텐데요. 초일 사회는 롤러코스터입니다. 초일은 아침에 베프, 점심엔 절교, 오후엔 화해, 하교하며 싸웁니다. 계속 반복되게 친구 관계들이 바뀝니다. 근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일상에서 생기는 갈등, 잠깐 스쳤는데 쟤가 밀었어. 내 거 뺏어갔어. 내가 먼저 잡았을 것 뿐인데 내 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나랑 안 놀아줘. 그 친구는 화장실 가는 거였는데. 이런 식으로 이런 부분들이 1학년에선 대부분입니다. 특별하게 1학년 아이들이 어떤 마음으로 친구를 괴롭히거나 이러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학폭으로 인정되는 것은 지속적, 고의적, 반복적일 때만 학폭으로 인정됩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면 아이들끼리 잘 지낼 수 있도록 담임 선생님께 맡기는 것도 좋은 방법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작은 일에 부모들끼리 해결하려고 노력하면 그것은 더 큰 싸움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등하교 안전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요즘은 카드 태그하면 띠링라고 알림이 나갑니다. 자, 이것으로 아이들이 안전하게 등교했고 하교했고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교회 체험학습이라고 있는데요. 여행도 가능합니다. 학기 중에. 그래서 교회 체험학습을 신청하면 출석 인정되고요. 근데 규칙이 있습니다. 학교마다 좀 일수가 좀 다르고요. 그 다음에 2, 3일 전에는 꼭 신청하셔야 돼요. 만약에 다녀와서 내면 무단결석입니다. 학교 생활에서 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급식 시간입니다. 아이들에게 급식은 거의 신세계예요. 미역줄기를 보고 엄마 머리카락이네. 콩자반 보고 돌멩이가 나왔어. 가지볶음, 저 보라색 괴물은 뭐지? 적응을 위해서 집에서 다양한 음식들을 아이들한테 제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식판도 연습하셔야 돼요. 그리고 한 입씩 꼭 먹어보는 노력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모님들, 입학 전 가장 많이 하는 걱정, 우리 아이 괜찮을까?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한 달만 지나면 엄마 안녕 하고 뛰어가 버립니다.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비교 금지, 단톡방 맹신 금지. 궁금하면 담임 선생님께 바로 연락하세요. 단 근무 시간 안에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은 결국 다 자랍니다. 지퍼 못 올려도, 울어도, 물건 잃어도 그게 정상입니다. 우리 아이들은 정말 훌륭한 아이들입니다. 믿고 맡겨주세요.